멈춰라! 어디서 버릇없이 굴어? 당장 물러가! 이거 애들이 실례했군. 들어와 차라도 마시고 가게. 당장 조용히 하거라! 둘 다 좀 더 품위를 갖추도록. 어머나! 그게 대체 뭐가 실수라는 거지? 엄마는 지금 우리 아들의 사랑을 가슴 깊이 절절히 느꼈단다. 바다에 대해서 우리 인간이 아는 지식은 고작 5% 정도라고 하지. 바닷속 어딘가 인어의 나라가 있어도 이상할 게 없지 않을까? 사과를 팔거나 머리카락을 판 돈으로 오갈 데 없는 아이들이나 가난한 사람들을 자기 가족처럼 돌봐주거든요. 부탁해요. 부디 그분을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분은 우리의 천사랍니다. 저도 마님께 편지를 보내고 싶어서요. 통에 가득 담긴 빨래를 혼자 하셨는데요. 짜지도 않은 빨래에 풀을 먹이고 분홍색 블라우스를 새파랗게 물들이셨죠. 나도 그래. 나도 물개맨한테 도움을 받았다오. 아유, 얼마나 마음이 놓이던지. 고마웠네, 물개맨.